중국은 한국의 30년 기술을 USB에 담아 통째로 훔쳐갔습니다. 반도체, 2차 전지? 아닙니다. 바로 조선 기술입니다. 도면 일치율 100%. 중국 정부는 비웃습니다. 한국은 이제 끝났다. 우리가 반값에 똑같은 배를 찍어내겠다. 그들의 계산은 완벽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바다는 냉정하더군요. 똑같은 도면으로 만든 중국 배가 바다 한가운데서 쩍 하고 갈라졌고 한국 배는 영하 163도 극한을 버텨냈습니다. 결과는 16대 0. 전 세계 선주들이 한국으로 몰려든 충격적인 스코어. 도대체 뭐가 다른 겁니까? 도면에는 없고 오직 현장에만 존재하는 그것. 중국이 죽었다 깨어나도 훔칠 수 없었던 한국의 진짜 무기. 지금 공개합니다.
그 전에 지금 구독을 해주시면 이 채널이 떡상했을 때 구독자 두 자리일 때부터 봤다고 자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데이비드 윌슨입니다. 영국 런던에서 20년간 지적재산권 소송만 다뤄온 변호사죠. 전 세계 기술 분쟁의 최전선에서 싸워왔습니다. 그런 제가 단언합니다. 이토록 완벽한 도둑질은 처음 봤습니다. 상하이 푸둥 금융지구 88층짜리 빌딩 꼭대기에 있는 제 임시 사무실. 테이블 위에는 두 장의 설계도가 펼쳐져 있습니다. 왼쪽은 한국 현대중공업의 최신형 LNG 운반선 도면, 오른쪽은 중국 국영 조선소의 도면이죠. 저는 돋보기를 들고 선의 굵기, 배관의 위치, 나사 구멍 하나하나를 대조합니다. 등골이 서늘해지더군요. 100%입니다. 이건 참고 수준이 아닙니다. 복사기로 찍어낸 겁니다. 제 의뢰인인 한국 현대중공업 법무팀장이 주먹을 부들부들 떨며 말합니다. 저들이 우리 핵심 인력을 거액에 매수했다고요. USB 하나로 30년 기술을 통째로 빼갔다고요. 그의 눈에는 분노와 절망이 뒤섞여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끝났다는 말을 되뇌고 있죠. 저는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합니다. 법적으로는 승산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간이에요. 국제소송은 최소 3년, 길면 5년이 걸립니다. 그 사이 중국은 이 도면으로 배를 마구 찍어낼 겁니다. 그들의 전략은 단순하고 잔인하죠. 한국보다 20% 싸게, 납기는 1년 더 빠르게. 자본주의 시장에서 이보다 강력한 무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며칠 뒤 중국 측 협상 대리인 왕웨이를 만납니다. 그는 거만하게 다리를 꼬고 앉아 코웃음을 치더군요. 소송 마음대로 하라고요. 3년 끌어봤자 그동안 자기들이 전 세계 물량을 싹 쓸어 담을 거라고요. 한국 기술? 별거 없더라고요. 도면 보니까 자기네 신입 기술자들도 조립할 수 있는 수준이래요.
그의 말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제조업은 결국 레고 조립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도면만 있으면 누구나 만들 수 있죠. 저는 씁쓸한 마음으로 호텔에 돌아와 한국 패배 시나리오를 작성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논리가 중국의 승리를 가리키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가 결정적으로 간과한 게 있었다는 걸요. 왕웨이가 죽었다 깨어나도 절대 훔쳐갈 수 없는 단 하나의 변수. 그게 뭔지 아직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 변수가 폭발하기까지 이제 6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담배 연기 속에서 용접하는 사람들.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게 세계 1위를 노린다는 중국 조선소의 민낯이었습니다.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 저는 중국 장수성에 있는 국영 조선소를 찾았습니다. 왕웨이가 자랑스럽게 안내하더군요. 축구장 40개를 합친 크기의 거대한 부지. 수천 명의 노동자가 개미떼처럼 달라붙어 배를 만들고 있습니다. 붉은 현수막에는 타도 한국, 세계 1위 탈환이라는 구호가 펄럭이고 있죠. 겉보기엔 정말 웅장했습니다. 하지만 현장 가까이 다가가는 순간 제 미간이 찌푸려집니다. 소리가 달랐습니다. 쇠를 다루는 중공업 현장치고는 너무 산만했어요. 여기저기서 고함이 오가고 작업자들이 안전모도 제대로 안 쓴 채 떠들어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담배를 물고 용접하는 사람도 보이더군요. 불꽃이 튀는 바로 옆에서요. 저는 건조 중인 선체 내부로 들어갑니다. LNG선의 심장이라 불리는 화물창, 영하 163도의 액화가스를 담는 거대한 스테인리스 탱크를 만드는 곳이죠. 이곳에서 저는 소름 끼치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한 작업자가 용접 부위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그라인더로 대충 갈아내고는 그 위에 페인트를 덧칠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통역을 통해 물었죠. 이거 검사관이 보면 불합격 아니냐고요. 그러자 작업자가 귀찮다는 듯 손을 휘저으며 말합니다. 어차피 보온재 덮으면 안 보인다고요. 도면대로 치수만 맞으면 통과라고요. 빨리 끝내야 보너스 받는다고요. 등골이 서늘해집니다. 도면에는 분명히 용접 후 비파괴 검사 필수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빨리빨리라는 광기 어린 구호 아래 모든 절차가 무시되고 있었죠. 깨달았습니다. 이들은 배를 만드는 게 아니었습니다. 배 모양 한 껍데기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나오던 길에 바닥에 떨어진 볼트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주워서 살펴보니 나사선이 뭉개져 있더군요. 명백한 불량품입니다. 그런데 이걸 그냥 쓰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볼트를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언젠가 증거가 될 것 같았거든요.
왕웨이가 다가와 어깨를 두드리며 웃습니다. 어떻습니까? 대단하죠? 6개월 뒤면 첫 번째 배가 바다에 뜹니다. 한국은 그때 가서 후회해도 늦을 겁니다. 그의 자신만만한 표정을 보면서 저는 속으로 생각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 배가 정말 바다 위에서 버틸 수 있을까요? 하지만 아직은 확신이 없었습니다. 어쩌면 제 기우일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기다리기로 합니다. 6개월만. 진짜 승부는 바다가 가려줄 테니까요. 그리고 6개월 후 배가 쩍 하고 갈라졌습니다. 유리창처럼요. 6개월을 기다린 결과는 제 예상보다 훨씬 처참했습니다. 그날 새벽 제 런던 사무실로 긴급 연락이 옵니다. 중국이 야심차게 띄운 첫 번째 복제 LNG선이 시운전 도중 멈춰 섰다는 속보였죠. 공식 발표는 경미한 엔진 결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정보통이 보내온 사진을 열어본 순간 커피잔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선체 한가운데가 마치 유리에 금이 가듯 쩍 갈라져 있었습니다. 콜드 크랙. 영하 163도의 LNG를 싣자마자 강철이 급격한 온도차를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린 겁니다. 만약 이게 공해상에서 발생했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더군요. 수십 명의 선원이 얼어붙은 바다에서 목숨을 잃었을 겁니다. 중국 기술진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도면이 잘못된 거라며 길길이 날뛰었죠. 한국 놈들이 일부러 엉터리 도면을 흘린 거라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도면으로 한국은 20년 넘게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이 바다를 누볐다는 걸요. 똑같은 설계도인데 왜 한쪽은 멀쩡하고 한쪽은 부서지는 겁니까? 왕웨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더군요. 그 거만함은 온데간데 없고 다급하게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원인을 찾아달라고요. 제발 도와달라고요. 저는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글쎄요. 제가 알기론 도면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
이 미스터리를 풀지 못하면 제 보고서는 완성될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 같은 재료, 같은 설계, 같은 공정. 그런데 결과는 정반대. 저는 답을 찾기 위해 즉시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끊었습니다. 짝퉁이 결코 흉내 낼 수 없었던 오리지널의 비밀. 그걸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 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려 곧장 거제도로 향했습니다. 겨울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새벽녘이었죠. 한국의 조선소는 중국과는 완전히 다른 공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고함도 없고 과장된 구호도 없었습니다. 그저 묵직한 기계음과 규칙적인 쇠망치 소리만이 심장 박동처럼 고요하게 울려 퍼지고 있었죠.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60대 후반의 용접 명장. 허름한 작업복에 기름때 낀 안전화. 여기저기 화상 자국이 있는 투박한 손. 그가 바로 중국이 수십억을 들여도 죽었다 깨어나도 절대 훔쳐갈 수 없었던 한국의 진짜 무기였습니다. 도면에는 0.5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정답은 0.3였습니다. 이 0.2의 차이가 배 한 척의 운명을 갈랐습니다. 김 반장님이라 불리는 그 용접 명장은 저를 보고도 눈길 한번 주지 않았습니다. 영국에서 온 변호사라는 말에도 무덤덤하더군요. 그저 용접 토치의 불꽃만 묵묵히 조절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제가 투명인간인 것처럼요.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중국 배가 왜 깨졌는지 아시냐고요. 그제야 김 반장님이 마스크를 벗으며 저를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덤덤하게 말하더군요. 임바 강은 예민한 놈이라고요. 도면에는 0.5 간격으로 붙이라고 돼 있지만 그날 습도가 몇 프로인지 철판 온도가 10도인지 15도인지에 따라 불 조절을 다르게 해야 한다고요. 그걸 기계가 합니까? 사람이 하지요. 충격이었습니다. 도면은 기준일 뿐 정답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는 도면에 적히지 않은 수만 가지 변수를 몸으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40년간 쌓아온 감각, 손끝에 저장된 데이터. 그건 USB로 복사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때 제 전화가 울렸습니다. 왕웨이였죠. 원인 찾았다며 흥분해서 떠들어대더군요. 철판 재질 문제라고요. 더 비싼 재료 쓰면 해결된다고요. 저는 속으로 피식 웃었습니다. 김 반장님도 그 소리를 들었는지 코웃음을 치더군요. 철판 문제가 아닐 텐데. 쇠는 거짓말 안 합니다. 다루는 사람 마음이 비뚤어지면 쇠도 비뚤어지는 법이지요. 김 반장님은 저를 작업대 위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도면 한 장을 펼쳐 보여주었죠. 중국이 훔쳐간 바로 그 도면이었습니다. 하지만 빈 공간마다 깨알 같은 손글씨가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습도 70% 이상이면 예열 온도 15도. 상향. 이 구간은 3초 더 유지. 여기서 급하게 꺾으면 반드시 크랙 발생. 이건 뭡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김 반장님이 대답하더군요. 40년 동안 실패하면서 배운 것들입니다.
선배들이 다치고 동료가 손가락 잘리고 그렇게 피로 얻어낸 교훈들이지요. 도면에는 안 적혀 있어요. 머리가 아니라 몸이 기억하는 거니까. 소름이 돋았습니다. 중국이 훔쳐간 건 껍데기였습니다. 진짜 기술은 이 손글씨 메모 속에, 아니 이 사람들의 손끝과 눈빛 속에 살아있었던 겁니다. 왕웨이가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도 이건 절대 가져갈 수 없었겠죠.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 조선업의 진짜 경쟁력이 뭔지를요. 하지만 아직 다 본 게 아니었습니다. 김 반장님이 보여줄 것이 하나 더 남아있었거든요. 그건 기술보다 더 훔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이 배에는 30명의 목숨이 달려 있습니다. 김 반장님이 용접 토치를 잡으며 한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죠. 중국이 절대 훔칠 수 없었던 것의 정체를요. 저는 하루 종일 김 반장님의 작업을 지켜봤습니다. LNG선 내부 화물창은 주름진 스테인리스강으로 되어 있어서 로봇으로는 작업이 불가능한 구간이 많습니다. 사람이 좁은 틈 사이에 쪼그리고 앉아 숨도 멈춘 채 한 땀 한 땀 바느질하듯 쇠를 이어 붙여야 하죠. 김 반장님이 말합니다. 이거 한 줄 삐끗하면 배 전체가 폭탄 된다고요. 영하 163도 가스가 새어나오면 끝이라고요. 내 손끝에 선원들 목숨이 달려있다고 생각하면 땀 한 방울도 함부로 못 흘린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중국 현장과의 결정적 차이가 뭔지 깨달았습니다. 장수성 조선소에서 본 그 노동자들에게 배는 돈벌이 수단이었습니다. 빨리 끝내고 보너스 받으면 그만이었죠. 하지만 김 반장님에게 배는 누군가의 생명이었습니다. 지켜야 할 책임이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김 반장님이 저를 구내식당으로 데려갔습니다. 밥을 먹다가 그가 낡은 지갑을 꺼내 가족 사진을 보여주더군요. 아내, 아들, 손주. 평범한 한국 가정의 모습이었습니다. IMF 때 회사가 넘어가네 마네 할 때도 나는 이 도크를 지켰습니다. 월급이 석 달째 안 나와도 출근했어요. 내가 기술을 놓으면 우리 애들 공부 못 시키니까. 그렇게 버틴 세월이 40년입니다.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중국이 훔쳐간 USB 안에는 데이터만 있었습니다. 도면과 수치와 공식만 들어있었죠. 하지만 그 안에 담기지 않은 게 있었습니다. 가장으로서의 책임감, 굶주림을 이겨내고 가족을 건사하겠다는 절박함. 한국 아버지들의 그 도끼가 바로 이 배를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접착제였던 겁니다. 왕웨이의 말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이제야 뼈저리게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껍데기는 벗겼을지 몰라도 그 안에 담긴 혼은 흉내조차 낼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었으니까요. 수십억을 줘도 협박을 해도 절대 복사할 수 없는 것이었으니까요. 저는 밥그릇을 내려놓고 김 반장님께 물었습니다. 내일 테스트가 있다면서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김 반장님이 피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일이면 진짜 승부가 납니다. 직접 보시죠. 온도계가 영하 163도를 찍는 순간 모든 게 결정됩니다. 중국 배는 여기서 박살났습니다. 한국 배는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다음 날 새벽 5시. 저는 거제도 조선소 도크 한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오늘은 현대중공업이 새로 건조한 LNG선의 최종 기밀 테스트가 진행되는 날이었죠. 영하 163도의 액화천 연가스를 실제로 주입해서 선체가 버티는지 확인하는, 말 그대로 생사를 가르는 시험입니다. 김 반장님이 제 옆에 서서 담담하게 말합니다. 중국 배가 깨진 게 바로 이 테스트였다고요. 같은 도면, 같은 재료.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다고요. 오늘 직접 보시면 왜 그랬는지 아시게 될 거라고요. 테스트가 시작됩니다. 거대한 화물창에 액화가스가 서서히 주입되기 시작합니다. 온도계 수치가 떨어지기 시작하죠. 영하 50도, 영하 100도, 영하 130도. 철판이 수축하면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마치 배 전체가 신음하는 것 같았습니다. 중국 배는 여기서 터졌습니다. 김 반장님이 낮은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영하 150도를 넘기지 못했다고요. 용접 부위에서 크랙이 시작됐다고요. 영하 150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온도계 바늘이 그 숫자를 지나갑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영하 155도, 160도. 여전히 배는 묵묵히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영하 163도. 목표 온도에 도달했습니다. 조용했습니다. 아무 소리도 나지 않더군요. 크랙도 비명도 경보음도 없었습니다. 그저 차가운 안개만 선체를 감싸고 있을 뿐이었죠. 김 반장님이 제 어깨를 툭 치며 웃습니다. 됐습니다. 합격이에요. 그 순간 도크 전체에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작업자들이 서로 얼싸안고 누군가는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박수를 치고 있더군요. 30년 경력의 변호사가 조선소 한복판에서 박수를 치다니. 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바로 차이였습니다. 똑같은 설계도를 가지고도 한쪽은 성공하고 한쪽은 실패한 이유. 그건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이었습니다.
0.2mm의 정밀함을 지켜내는 장인의 손끝. 30명의 목숨을 책임진다는 무게를 아는 가장의 마음. 그것들이 모여 이 배를 완성한 겁니다. 저는 주머니에서 그날 중국 조선소 바닥에서 주운 불량 볼트를 꺼냈습니다. 이제 제 보고서의 결론이 명확해졌습니다. 중국은 도면을 훔쳤지만 진짜 기술은 훔치지 못했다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훔칠 수 없을 거라고요. 16번 시도해서 16번 실패했습니다. 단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바로 중국 조선업계가 받아든 처참한 성적표였습니다. 저는 런던으로 돌아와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보고서를 쓰는 동안에도 중국 쪽에서 계속 뉴스가 터져 나오더군요. 두 번째 시도, 세 번째 시도, 네 번째 시도. 매번 다른 방법을 썼지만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영하 163도를 버티지 못하고 선체가 처참하게 깨져버렸습니다. 왕웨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첫 번째 실패 직후 그는 프로젝트 총책임자에서 해임됐습니다. 두 번째 실패 후에는 회사에서 쫓겨났죠. 세 번째 실패가 터지자 국가 자산 낭비 혐의로 조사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실패 뒤 그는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중국에서 실패한 고위 관료가 어떻게 되는지 굳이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중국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매번 수천억 원을 쏟아부으며 재도전했습니다. 독일에서 최신 장비를 들여오고 일본에서 베테랑 기술자를 스카우트하고 심지어 한국 퇴직 기술자들에게 천문학적인 돈을 제안하기도 했죠. 하지만 결과는 매번 같았습니다. 실패, 또 실패. 끝없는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10번째 실패가 났을 때 국제 조선업계에서는 농담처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LNG선만 보면 저주에 걸린다고요. 15번째 실패 때는 아예 뉴스거리도 안 됐습니다. 너무 당연한 결과니까요. 이미 모두가 결과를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16번째. 중국은 마침내 백기를 들었습니다. 공식적으로 자체 개발을 포기하고 한국의 배를 주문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기술을 훔친 바로 그 나라가 결국 원조에게 무릎을 꿇은 거죠. 통쾌하다고요? 저도 솔직히 그렇게 느꼈습니다. 제 보고서의 결론은 단순했습니다. 기술은 훔칠 수 있어도 기술을 만드는 사람은 훔칠 수 없다.
도면은 복사할 수 있어도 40년의 세월은 복사할 수 없다. 중국이 아무리 돈을 퍼부어도 한국을 절대 따라잡지 못한 이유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저는 보고서 마지막에 김 반장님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쇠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다루는 사람 마음이 비뚤어지면 쇠도 비뚤어지는 법이지요. 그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하고 있었으니까요. 이 사건은 제 30년 변호사 커리어에서 가장 특별한 케이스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제가 한국이라는 나라를 완전히 다시 보게 된 계기이기도 했습니다. 거제도의 그 묵묵한 장인들. 그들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훔치기 어려운 보물이었던 겁니다. 그들은 USB를 훔쳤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기지 않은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자체였습니다. 저는 가끔 그날을 떠올립니다. 거제도 조선소에서 김 반장님과 나눈 대화를요. 그분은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도 여기서 일했고 내 아들도 여기서 일한다고요. 3대가 같은 도크에서 배를 만든다고요. 그게 우리 가족의 자랑이라고요. 그 순간 모든 게 이해됐습니다. 한국 조선업의 진짜 비밀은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세대를 이어 전해지는 장인 정신. 아버지가 아들에게, 선배가 후배에게 손끝으로 전하는 살아있는 지식. 그것은 어떤 USB에도 어떤 파일에도 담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빚어낸 결정체였으니까요. 중국은 돈으로 기술을 사려 했습니다. 협박으로 도면을 빼앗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간과한 게 있었죠. 진짜 기술은 사람 안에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사람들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것. 왜냐하면 그들에게 배를 만드는 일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삶 그 자체였으니까요. 지금도 전 세계 LNG선의 70% 이상이 한국에서 만들어집니다. 카타르, 호주, 미국, 유럽. 세계 곳곳의 바다를 한국산 LNG선이 누비고 있죠. 그리고 중국은 여전히 한국의 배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기술을 훔친 바로 그 나라가요. 이보다 통쾌한 복수가 또 있을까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저력입니다. 자원도 없고 땅도 좁은 나라. 하지만 그 안에 김 반장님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며 0.2mm의 정밀함을 위해 평생을 바치는 장인들. 월급이 밀려도 출근하고 허리가 부서져도 용접봉을 놓지 않는 사람들. 그들이 이 나라의 진짜 자산이고 진짜 국보입니다. 저는 런던의 제 사무실에 그날 주운 불량 볼트를 지금도 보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한국을 무시할 때마다 저는 그 녹슨 볼트를 꺼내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이건 중국이 만든 겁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런 실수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게 둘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덧붙입니다. 한국을 얕보지 마십시오. 그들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대단한 나라입니다. 저는 30년간 전 세계를 다니며 수많은 분쟁을 봐왔지만 한국의 그 조용한 장인들만큼 인상 깊었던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그들의 손끝에 이 나라의 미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아무도 훔쳐갈 수 없습니다. 중국은 USB 하나로 한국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16번의 실패 끝에 깨달았죠. 진짜 기술은 파일이 아니라 사람 안에 있다는 것을요. 오늘도 거제도 어딘가에서 김 반장님 같은 장인들이 묵묵히 용접봉을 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진짜 힘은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